여기 좀 어려워요. 자, 보도록 하자. 전류, 전압, 전기저항 볼게요. 자, 꼼꼼하게 해야 돼요. 여기 좀 많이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요. 전하의 흐름을 우리는 전류라고 그래요. 전류의 방향은 뭐라고? 자유전자. 우리 전자 배웠잖아요. 그죠? 자유전자의 이동 방향하고는 서로 반대래요. 자, 우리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잖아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그죠? 건전지 알잖아요. 자, 자유전자의 이동 방향은 반대예요. 자유전자의 이동 방향은 전지의 마이너스에서 반대니까 전류. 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랑 흐를 때에 자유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원자들은 있어요. 자유전자들은 여러 방향으로 무질서하게 움직여요. 무질서하게. 흐르지 않을 때는. 흐를 때는 자유전자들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쪽으로, 그죠? 일정하게 이동을 해요. 아, 무질서하게 하다가 일정하게 이동을 한다. 전류의 세기를 볼게요. 어, 전류의 세기는 대문자 I로 표시하고요. 단위는 암페어예요. 암페어. 자, 일 암페어는 천 밀리암페어예요. 뭐 일 리터가 천 밀리리터처럼, 그죠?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인 것처럼, 그죠? 그런, 예. 일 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도선을 댕강 잘랐을 때 지나가는 전하의 양이 전류의 세기예요. 일 초 동안, 단위가 나오네요. 일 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지나가는 전하의 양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일 암페어가 어느 정도냐? 일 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몇 개가 육 점 이오 곱하기 십의 십팔 승 개의 전자가 지나갈 때의 전류의 세기를 우리는 일 암페어라고 해요. 외워야 돼요. 어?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외워야 돼요. 십팔 승 개예요. 육 점 이오예요. 육십이 점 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와요. 자, 전류계와 전압, 요건 보조단위네요. 전류 먼저 가자. 전기 기호예요. 우리 전지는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던 거예요. 긴 데가 플러스 극이에요. 플러스 극. 전구는 요렇게, 저항은 요렇게. 전류계는 A, 전압계는 V, 그죠? 어, 언더바를 쳐줘요. 언더바, 언더바. 얘는 직류형이에요. 직류형. 이 직류형, 직류형, 전압계, 전류계예요. 그리고 교류형은 이렇게 파도, 물결, 그지?
음.
교류형 전압계, 교류형 전류계예요. 스위치. 전하량 보존, 전하량을 볼게요. 전하량은 대문자 Q로 표시할 거예요.
어떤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전기의 양을 전하량이라고 그래요. 도선의 한 지점을 통과하는 전하의 양이에요. 전하량은, 어, 전류의 세기에다가 우리 전류의 세기 아까 배웠잖아요. I 배웠잖아요.
네.
대문자 I 배웠잖아요. 일 암페어 배웠잖아요. 거기에다가 시간을 곱해주면 전하량이 될 거예요. 전하량의 단위는 쿨롬이에요. 쿨롬, 쿨롬. 일 쿨롬이 얼만큼이냐? 어, 일 암페어의 전류가, 그죠? 일 초 동안 흐를 때의 전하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암페어는 아까 뭐라고 돼 있어요? 음, 일 초 동안 육 점 이오 곱하기, 그지? 십의 십팔 승계의 전자, 그지? 가 지나갈 때의 세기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만큼의 전류가 일 초 동안 통과할 때의 전하량이에요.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또 학원에 여섯 시 반 보고 나오지, 정확하게. 그지? 아주 규칙적이야. 그러지 마. 학원 시작이야, 그건 마. 전하량 보존 법칙 볼게요. 전기 회로에 전류가 흐를 때 전하의 양은, 어, 전하량 보존 법칙이에요. 뭐야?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지 않고 일정하게 보존되는 거예요. 뭐라고? 없어지지도 않고 새로 생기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음, 우리 얘, 여기 본문 얘는 뭐라고? 직류형 전류계예요. 전류계. 그지?
네.
얘네들은 전류계예요. 직류형 전류계를 여기, 여기, 여기에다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전류를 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몇 암페어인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를 재는 거야? 전류의 세기, 전류의 세기를 뭐라고 그랬어요? 대문자 I로 표시한다라고 그랬죠. 거기 써있지. 그지? 맞아? 아, 여기 배웠잖아. 전류의 세기 얘로 하잖아. 전류의 세기는 직류형 전류계로 잴 거예요. 지금 직류형 전류계를 여기다 여기 여기 이렇게 놨잖아요. 얘를 전기 기호를 써서 전구는 요렇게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병렬 연결이에요. 이게, 이거는, 이거는 직렬인데 얘를 병렬로 해놨지, 그지? 두 개를 병렬로 해놨어요. 병렬로. 똑같아요. 자, 여기에서의 전류의 세기나 여기에서의 전류의 세기나 여기에서의 전류의 세기는 세 개가 다 같대요. 전류의 세기가 다 같대요. 요, 지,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이 다 같대요. 아이 원은 아이 투랑 아이 쓰리랑 다 같다. 자, 병렬 연결인데요. 여기랑 여기랑 같겠죠? 이거랑 더한 게 같아요. 이 두 개 병렬을 더한 것과 여기에서의 전류의 세기랑 여기에서의 전류의 세기는 다 같대요. 요거는 한 세트로 보는 거야. 알았지? 전하량. 전구를 통과하더라도 전하량은 보존된다. 이 플러스에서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이 밝아졌으니까, 그지? 다 써갖고 여기는 없는 게 아니라 전구를 통과하더라도 전하량은 보존이 된대요. 전하량은 우리 뭐라 그랬어요? 전하의 양이라고 그랬어요. Q, Q. 단위는 쿨롬으로 할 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큐원하고 이 지점에서의, 이 지점에서의 뭐예요? 전하량하고 여기에서의 전하량하고 여기에서의 전하량이 다 같대요. 회로가 나누어지더라도 전하량은 보존된다. 전하량 보존 법칙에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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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한 거는 다 같아요. 그죠? 뭐라고 써있어? 전구를 지나가기 전후 전류의 세기는 같아요. 여기지? 나누어지기 전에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나누어지기 전이 여기죠. 전류의 세기는 나누어진 각 도선에 여기에 흐르는 것과 여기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합, 이 두 개를 합한 거하고 나누어지기 전은 같아요. 알았죠?
네.
음. 자, 우리 뭐 봤어요? 전류의 세기 I 봤어요. 그 다음에 전하량 Q 봤어요. 이번에는 전압이에요. 전압. 볼트예요, 볼트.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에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전기적 위치 에너지 차이에 의해서 생긴대요. 위치 에너지의 차이. 자, 물의 흐름과 전기회로의 비유 볼게요. 물의 높이차, 이걸 수압이라고 그래요. 수압에 의해 물이 흐르는 것처럼 수압에 의해서 얘가 떨어지는 거야. 그죠? 전하, 전압에 의해 전류가 흐른대요. 자, 펌프. 여기에서 막 펌프에 해당되는 게 전지래요. 우리 이런 거 막 생물에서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뭐에 해당하는 건 뭐냐. 수도관은 전선이래요. 수도관은 전선이고요. 물레 방아는요, 전구예요.
물의 흐름은 전류고요. 수압은 전압이에요. 뭐, 이 정도로만. 수압이 높아지면 물의 흐름이 세어지는 것처럼 전압이 높아지면 전류가, 그죠? 물의 흐름이 전류니까 전류가 세어진대요. 전압이 높아지면 전류가 세진대요. 자, 전지 연결하고 전압 볼게요. 직렬 연결을 볼게요. 직렬 연결이에요. 직렬 연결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면 수압, 이렇게 하면 수압이 세죠, 안 세죠?
세져요.
이렇게 하면
같아요.
같죠. 수압은 높이는 같으니까. 전지의 플러스극과 다른 전지의 마이너스극, 여기에, 여기에 <clears throat> 플러스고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잖아, 그지?
네.
여기를 차례로 연결했어요. 그러면 물의 높이차가 커지는 것처럼 전압도 커진대요. 물의 높이차가 커지는 것처럼 전압도 세진대요. 전지의 플러스극은 플러스극, 전지의 플러스극은 플러스극하고 연결이 됐죠? 마이너스극은 마이너스극끼리 연결됐죠? 이게 바로 병렬이죠? 물의 높이차가 변함이 없는 것처럼 전압도 일정하대요. 전체 전압을 볼게요. 전체 전압은, 얘를 지금 전체 전압이라고 그러는 거야. 전체 전압은 요거 더하기 요거랑 같죠? 맞아요? 합한 거랑 같으니까. 연결한 각 전지의 전압, 각 전지의 브이원 전압, 브이투의 전압에 합하고 같아요. 뭐가? 전체 전압이. 여기에서는 전체 전압이 요거, 요거랑도 같고 요거랑도 같아요. 다 같아요. 그죠? 다 같아요. 특징. 직렬 연결은요, 높은 전압을 얻을 수 있어요. 전류가 세져서 어떻게 전구가 밝아져요. 대신 병렬 연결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그죠? 오랫동안 하죠. 자, 우리 뭐 배웠어요? 전류의 세기 I, 전하량 Q, 전압 V, 그 다음에 뭘 배우는 거예요? 전기저항 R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단위는 옴이에요. 옴. 우리 그 유명한 시계, 오메가 시계 있잖아요. 제일 비싸다는 명품 시계, 그죠? 그, 막, 그죠? 자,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가 우리는 전기 저항이라고 그래요. 일 옴이 뭐냐? 얼만큼이냐? 일 볼트의 전압을 걸었을 때 일 암페어의 전류를 흐르게 하는 저항이에요. 자, 방해하는 정도라고 그랬어요. 전기 저항이 생기는 원인, 자유전자가 도선 속을 이동하면서 원자와 충돌을 해요. 이게 막 가다가 땡 하고 충돌을 해요. 땡 하고 충돌을 해요. 그죠?
충돌하기 때문에 전, 전기 저항이 생긴다. 전기 저항의 비유. 경사면을 내려오는 구, 여기를 내려오는 게 못과 충돌해서 이동을 방해받는 것에 비유할 수 있어요. 자, 구슬에 해당되는 게 우리는 자유전자일 거예요. 못은 원자죠? 가만히 있으니까, 그지? 경사면의 기울기는 전압이에요. 전압. 맞지? 얘 때문에 내려오는 거니까, 그지? 충돌은 뭐야? 어, 못과 구슬의 충돌은 원자랑 자유전자의 충돌이랑 같대요. 이 폭, 경사면의 폭, 이 폭이 여기서부터 여기의 길이는 도선의 단면적에 해당되고요. 그지? 그 다음에 경사면의 길이는 도선의 길이일 거예요. 요건 써놓을까? 요건 써놓을까? 어. 이, 이 칸을 더 그려, 이렇게. 칸을 더 그려서 여기다 써줘. 알았지? 비슷하네. H 중학교는 안 가냐? 수련회 뭐 이런 거. S 중학교는 안 가?
몰라요.
몰라요. 너네는 일, 이 학년만 가고 너네는 안 가? 미리 말하지만 지금 배우고 있는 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우리 이 학년 때 경험했을 거예요. 그 화학 나올 때 성적 안 좋았어요. 한번. 그지? 원, 원소 나오고 원자 나올 때, 그지?
똑같은데.
응?
다 똑같은데.
똑같았어? 학교에서 쉽게 출제를 했거나 아니면 너가 그 당시에 열심히 공부를 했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근데 대충 해가지고는 안 돼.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지? <laughs> 그건 내가 납득이 안 가는데 좀.
다를까 봐.
응?
다를까 봐.
쉽게 출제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쉽게 출제하면 쉽지요. 어렵게 출제하면 어렵습니다. 너네 학교 절대 쉽게 안 나와요. 물질의 종류를 볼게요. 자세 똑바로 하고 다들. 이 학생 눈빛을 봤을 때 눈빛이 살아있어야지. 아, 이거 참. 물질마다 원자의 배열 상태가 달라요. 원자랑 자유전자가 충돌하는 정도가 틀리겠죠?
그러기 때문에 그 우린 저항이라고 그랬잖아요. 전기 저항이 달라질 거예요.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얘도 틀려요. 자, 도선의 길이랑 단면적을 볼게요. 전기 저항은 어떠냐? 예, 전기 저항이 얘 하나는 분자분의 분모라고 그러면 만약에 분모가 커지면 어떻게 되지? 이 값이 분모가 커지면
작아요.
작아지겠죠? 그죠? 그러면 전기 저항은 뭐예요? 도선의 단면적에는 반비례하는 거죠? 반대로 놓는 건 반비례하는 거예요. 자, 도선의 길이가 길어지면 어떻게 되죠? 그럼 커지죠.
커져요.
분자는 커지면 커져요. 그래서 도선의 길이에는 비례하고요. 단면적에는 반비례하는 거예요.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하는 거예요. 알았죠? 생각을 해봐요. 이게 단면적이라고 그랬죠? 이게 더 넓어진다고 쳐봐. 순전히 넓어만 진다고 쳐봐. 안 부딪히고 잘 내려오겠죠? 덜 부더, 덜 부딪히겠죠.
네.
그리고 길이가, 이 길이가 길어지면 아무래도 어떻게 되겠어요?
더 부딪혀요.
부딪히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A, 이, 이놈의 도선인가요? 그죠? 어? 도선을 나타내는 건가 봐요. 이거의 이 도선의 저항이 십오 옴이래요. 십오 옴이래요. 그럴 때 비씨의 저항을 구할게요. 이 단면적이 일 제곱밀리미터래. 이 넓이가. 그지? 그리고 이거의 길이는 일 센티미터야. 일 센티미터. 근데 이 저항이 이 일 제곱미, 일 제곱밀리미터에 일 센티미터일 때 뭐예요? 이만큼의 저항일 때 얘는 길이를 두 배로 해, 해놓은 거고 얘는 단면적을 두 배로 한 거지. 그지? 일에서 이로 됐으니까. 길이가 두 배 됐다라는 건, 어, 비례한다라고 그랬잖아. 길이가 두 배 되면 저항도 두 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를 곱했어요. 아까 저항에다가. 그러면 이십오 옴이 되는 거고요. 자, 단면적이 두 배 되면 단면적이 두 배가 됐어. 얘를 두 배 시키면 전기저항은 어떻게 돼?
이십.
이분의 일 배 된 거지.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 여기에, 여기다 곱하기 분모에다만 이 했다라는 건 요건 이분의 일을 했다라는 거잖아. 그지?
네.
여기도 이분의 일 한 효과가 나오는 거죠. 맞아요?
네.
따라서 이분의 일을 곱했어요. 이분의 일을. 그러면 오가 되겠죠? 오, 오 옴이 돼요. 그죠? 이렇게 하면 전기저항이 반으로 떨어지고요. 두 배가 되고요. 그죠? 두 배가 되고 반으로 되고.
옴의 법칙 볼게요. 옴의 법칙. 전류의 세기 아까 배웠고요. 전압 배웠고요. 전기 저항 배웠어요. 옴의 법칙은 뭐야? 전류의 세기는 얘에 비례하고 얘는 반비례한다. 그럼 반비례하는 거 분모에다 놓고 분자에다 놓고 공식이 만들어지네요. 저, 뭐라고? 전류의 세기는 저항에 반비례하고 전압에 비례하고, 이거네 바로. 맞아?
네.
이거예요. 얘를 하나 외우면요. 얘와 얘의 위치가 바뀔 수 있죠. 그죠? 양변에 R을 곱하면, 그지? 그지? R을 곱하면 얘가 되죠? 그죠? 걔가 되는 건 아니다. 아, 얘가 돼요. 얘가 되고 얘에다가 또, 어, 양변에 I로 나눠주면 얘가 되죠? 그래서 이 세 개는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냥
왜요?
외우는 정도가 아니라 달달 외워요. 답이 없다. 알았지요? 자, 일단은